123일간 손을 묶어 같이 생활한 커플의 결말. 여기 서로를 아주 사랑한 커플이 있습니다. 이 커플은 우크라이나의 알렉산더 쿠드레이와 빅토리아 푸스토비토로 이들은 결혼까지 약속한 커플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커플은 권태기를 마주했고 이 권태기를 극복하기 위해 한 가지 도전을 결심합니다. 그것은 서로의 손목을 묶어 123일간 24시간 같이 붙어 생활하는 것이었는데요. 이 커플은 이러한 행동으로 자신들의 사랑을 증명하겠다며 2021년 발렌타인이었던 2월 14일에 우크라이나의 키예프에 있는 통일의 동상 앞에서 풀 수 없도록 서로의 손을 사슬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두 사람의 떨어지고 싶어도 떨어질 수 없는 123일간의 동행이 시작되었는데요. 그리고 123일이 흐른 후 이 커플은 취재진을 모아놓고 그들이 123일 전 사슬을 묶었던 통일의 동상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쇠사슬을 자르는데요. 그런데 이 둘은 쇠사슬이 잘리자마자 뒷걸음으로 서로에게서 멀어집니다. 그리고 이 둘은 그 자리에서 바로 헤어졌는데요. 심지어 둘은 두 번 다시 서로 볼 일 없도록 서로 다른 지역에 가서 살기로 합의까지 했습니다. 서로의 사랑을 증명하자며 손을 묶은 커플을 이렇게 변하게 만든 123일 동안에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시간은 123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슬을 묶은 처음 둘 사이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조금 불편하긴 해도 재미있는 경험이고 모든 순간을 함께하면서 지난 권태기도 극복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들은 점점 이 둘을 갈라놓기 시작했습니다. 이 둘은 손이 묶인 이상 아주 사소한 것도 함께 해야 했는데요. 샤워를 할 때도 무조건 같이 해야 했고 심지어 대소변을 볼 때도 함께 해야 했습니다. 또 알렉산더는 빅토리아가 매일 아침 화장 등의 이유로 거울 앞에 너무 오래 앉아있는 것이 몹시 지겨웠고 그녀가 전화를 할 때 시끄러운 것도 그에게는 고충이었습니다. 이처럼 둘은 사랑했지만 모든 게 똑같을 수 없었기에 계속 의견 차이가 생기고 그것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예민해지며 사소한 것들로도 부딪히게 되었는데요. 어떤 날 둘은 4시간 넘는 말싸움을 하기도 했지만 잠시 서로 생각하며 화를 식힐 시간조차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둘의 관계는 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둘은 이런 생활을 123일간 이어갔기에 사슬을 푸는 순간 헤어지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이 둘은 이러한 경험에 대해 좋은 경험이었다고 밝혔는데요. 그도 그럴 게 이 커플은 이러한 도전을 하는 동안 유명세를 얻으며 무려 34억 원 정도의 돈을 벌었다고 해요. 123일에 34억이면 하루에 2,760만 원 정도 번 것인데요. 그러면 저는 1년도 가능합니다. 아니 10년도 가능함... 아니 10년은 좀 에반가? 어쨌든 시켜만 주세요. 그리고 이들은 34억 중 22억 7천만 원을 기부하는 것을 계획 중이라고 하며 이들이 123일간 묶고 있었던 사슬은 1억 2,500만 원의 경매에 올려두었고 낙찰되면 그 수익의 일부도 기부할 생각이라고 해요. 그냥 커플인 줄 알았는데 천사 커플이었네요.